반갑습니다. 저는 대구중앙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조선우라고 합니다. 저는 원래 신앙인임을 밝히는 것이 저로 인해 그리스도인에 대해 잘못 판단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누가 물어보지 않는 이상 주변에 알리고 다니지는 않았습니다. 그런데 올해 초에 생각이 바뀌어 저희 삶 속에서 주님을 드러내기로 결심하였습니다. 저는 2학년이 시작되기 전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였습니다. 그렇게 2학년이 시작되었을 때 저희 반 한 친구가 학교에서 성경책을 보고 있었습니다. 저는 그 친구를 올해 처음 봤었는데 알고 보니 저희 친구와 친하여서 다 같이 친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알고 보니 성경책을 보던 그 친구는 목회자가 되기를 희망하던 친구였고 소개해준 친구도 교회를 다녀서 세 명이서 하나님과 교회에 대해서 자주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러던 도중 자율동아리를 개설하고 모집하던 기간에 과연 우리가 기독교 자율동아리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말이 나왔었지만 현실적으로 지도교사를 해주실 선생님을 찾지 못했고 또 다른 학생들도 모을 수 없어서 포기하였습니다. 그런데 자율동아리 개설 마감 기간 전날 제가 기독교 동아리를 만들 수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이었냐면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 방금 말했던 목회자를 꿈꾸던 그 친구가 목회자가 되고 싶어하는 것을 아시고 만들자고 하셨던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날 오후에 홍보 자료를 만들어서 다음날 저희 동아리 이름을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 실로암이라는 이름을 짓고 자료를 다 만들고 붙이러 다녔습니다. 저희가 처음 홍보를 할 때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. 저희가 모든 반을 다 돌아서 포스터를 붙이고 저희 동아리에 대해서 설명하였는데 물론 응원해 주시는 학생들도 있었지만 저희를 조롱하고 방해하는 학생들도 있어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올 뻔하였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저희는 모든 반을 다 돌았고 그렇게 학생들을 모집하고 승인을 받아서 저희 동아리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 동아리가 만들어진 후 정말 감사하게도 학교 선생님 신호회에서 큐티책을 지원해 주셨고 또 제하임 저희 반 선생님께서도 저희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저희 모임은 감사하게도 2학기 때 인원이 좀 더 늘어서 현재 가입된 학생은 20명이고 아쉽게도 이 중 모두가 예배에 참여하지 않습니다. 저희는 모임 때마다 한 6명에서 10명 정도 모입니다. 그리고 여기 계신 저희 학교 학생분들은 꼭 저희 동아리에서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이 일은 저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이지만 정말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중 이런 모임이 없는 학교에 다니는 학생분들은 나는 당연히 이런 모임을 못 만들 거야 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삶 속에서 주님을 드러내고 또 주변에 그런 사람들을 찾고 또 기도하시다 보면 이런 모임이 생길 거라 믿습니다. 주님께서는 두세 사람 이상 모인 곳이 그곳이 바로 교회라고 하셨습니다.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에서 또 무너지신 것만 같다면 함께 기도하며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이런 모임이 학교에 있지만 나는 신앙이 성숙하지 못하여서 이런 모임에 참여하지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모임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서 말했듯이 저희 동아리 이름의 실로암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도 각자 속하신 학교에서 보냄을 받은 자인 줄 알고 기도하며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